동생은 보기로 했어요. 선물을 샀습니다. 이거 엄마 거. 동생이 힌스 한번 가보고 싶다 해서 왔습니다. 지금 엄마랑 오고 있어요. 네, 매장에 이렇게 있어요. 동일인물 맞습니다. 탬버린즈 왔습니다. 오, 사? <laughs> 식당에 왔습니다.
예쁘다. 고마워. 잘 쓸게.
음, 보고.
어,
괜찮지? 저녁에 같이 놀아봤는데 어땠어?
재밌었습니다.
여동생 맛있는 것도 사주고 갖고 싶어하는 것도 사줘서.